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십, 이제 나오는 일꾼이 십삼이잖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네. 이걸로 정찰.
이걸로 이제 정찰해주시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피와 살이 되는 테테전 강의입니다. 같이 보세요. 이분 진짜 잘하거든요?
네, 강의까지는 <clears throat> 뭐 그냥 쇼 알려주는 건데요.
진짜로.
뭐. barrack 완성된 걸로 서플 주시면 돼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마린 하나 찍어주시고 일꾼 한 번 쉬어요.
음. 아, 여기서 그래서 돈 모아서 팩. 아, 네네.
네, 마린 마린 먼저 찍었으니까 일꾼 한 번 쉬어주고
아, 십육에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육 팩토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는 두 개로 캐고. 오케이.
이게 본진 안 보여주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 안 보여줘야 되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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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이게 만약 상대가 팩더블이면은 팩 보면 벙커 박아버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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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지 알겠어요. 팩 더블이면 벙커 박아버리니까. 음,
이제 가스 다시 하나 지워주시, 넣어주시고 투팩 올리시면 돼요.
팩. 아, 네네. 오, 오, 오케이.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 맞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애드온을 다는구나.
애드온 달아주시고 서플 뚫어주시고.
네.
원래 지금이 마당 타이밍이거든요.
아, 상대가 만약에,
네, 근데 방금 언덕에, 언덕에 건물 보였죠?
네.
여기 원팩 더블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와, 이런 걸 보네? 어, 나는 보였죠라고 말해서 봤네. 와, 이런 걸 보는구나.
부속 건물 완성.
vulture 이제 완성되면 바로 속업부터.
어,
가스는 계속 세 개로 캐야 돼요. 이 vulture 쓰고 나서 벌, 탱크 콤보니까
네네. 네네.
일꾼은 안 쉬는 게 좋아요.
네.
서플도 안 막히게 뚫어주시고. 어차피 이제 여기쯤 됐으면 이제 상대도 이제 제가 투팩 아니면은 레이스인 걸 눈치챌 거거든요.
속업부터. 네네.
예상하고 있을 거예요, 상대도.
부속 건물 완성.
여기서 barrack이 갔는데 투팩이 없으면은 일단 command를 봤잖아요.
네네.
투팩이 없으면 starport니까 바로 armory 지어주시면 돼요.
아, barracks가 갔는데.
네, 가로일 때, 가로나 세로일 때 갔는데 없으면은
아, 아, 그러니까 앞마당을 안 먹는 것 같으면 바로 armory 올리라고요?
레이스, 응, 레이스 네.
아, 이해했어요.
여기서 투팩이면 레이스 신경 안 쓰고 돼요.
아, 네네네. 근데 투팩이 아니다. 그러면은 레이스 신경 써야 된다.
네.
네, 알겠어요.
이제 랠리 상대 앞쪽으로 바꿔주시고
네.
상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냥 마인만 박아주셔도 돼요. vulture를 괜히 여기서 네, 여기서 끝낼라 할 필요 없고 이렇게 마인 박혀있을 때는 그냥 마인 박혀있는 상황일 땐 vulture 이제 더 찍지 말고 바로 탱크 찍고 이제 시, siege up.
아, 네네. 앞마당 못하게? 네. 아, 네. 네네. 시죠. 네네.
네. 여기서 무리 안 해도 돼요.
네. 어, 와, 컨이 너무 좋다. 컨이 너무 좋은데?
일단 마인이 박혀있으면 여기에 이제 상대 마당에 마인이 박혀있으면 게임 끝난 거예요.
아, 이 상황만 돼도 좋다. 마인이 박히면.
네.
네네.
탱크가 마인 때문에 탱크가 못 나와가지고
네.
command를 못 지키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탱크 찍으면서 나- 잡는 남는 돈은 앞마당 먹으셔도 돼요.
아, 네네.
vulture로 피해 못 주면은 그냥 탱크로 이제 지금 위치에 마인 깔면서 지금 vulture 있는 위치 있죠?
네.
여기다 마인 깔고 그냥 탱크 멀리서 쏘시면 돼요.
아,
barrack으로 시야 밝히고 이렇게 해서 마당 따라가도 안 불리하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아, 알겠어요. 아, 나 알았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아, 내 컨으로 이게 될까? 아, 해보면 되겠지. 그, 근데 만약에 이렇게 똑같이 지금이랑 똑같이 출발했는데 상대가 만약에 투스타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barrack이나 이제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barrack으로 일단 이 팩 위치 가가지고 one fac만 있는지 아니면 two fac인지 일단 컴, 아까는 command를 본 상황이었잖아요.
음, 음, 네네, 맞아요.
근데 barrack에 갔을 때 이제 팩토리가 하나 있으면은 one fac one star일 확률이 높고 두 개면은 이제 레이스 배제해도 돼요.
아, 아, 두 개면은 레이스 배제해도 된다.
네.
아,
말 one fac이면 이제 armory랑 아카를 바로 올려줘야겠죠.
아, armory 아카를 바로 올려요.
네, one fac이면.
어,
근데 뭐 카벤지님도 테테를 잘하진 않을 거니까 제가 알려준 이대로만 하면 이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합니다.
수고해요.
수고하셨습니다. 테란전, 테테전. 아, 아, 아.